요즘은 스타도 만드는 시대. 어느 기획사에 가나 연습생들을 만날 수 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미래의 최고의 여자 가수를 꿈꾸는
7명의 소녀들입니다.
수백 대 일, 수천 대 일의 경쟁률을 뚫어야 비로소 기획사 연습생이 될 수 있다는데, 얼굴이면 얼굴, 노래면 노래 누구 하나 빠지지 않지만 설마 하고 방심하는 사이 연습생 신분을 박탈당할 수 있단다.
연습을 하다가 나태해지거나 못하면 빠질 수도 있고 또 새로운 인원이 들어올 수도 있고 그래서 거의 서바이벌 같은 경쟁이죠.
스타를 꿈꾸는 지망생 하늘의 별보다 많다 보니 그야말로 무한 경쟁. 1년 365일은 기본이요. 짧으면 3년, 길면 7년 동안 무대에 서기 위해 연습 또 연습을 한단다.
아, 이 정도면 보여드릴 수 있겠다. 그게 한 6개월 정도 한 안무를 완성하는 거.
연예인이 되기 위해선 개인 생활은 완전 포기. 노래 연습 4시간에 춤 연습 4시간, 여기에 외국어와 악기 연주까지. 재주 많은 만능 엔터테이너가 되기 위한 길은 멀고도 험하다.
안 힘드세요?
힘들죠. 1000분의 1이 올까 말까 한 게 이곳인데 열심히 해야죠.
화려한 스포트라이트를 받는 스타. 연예인이란 이름을 얻기까지 포기란 없다. 전진 또 전진할 뿐이다.
지금 상태로서는 포기하지 않을 것 같아요. 뭐 지금까지 열심히 했던 것도 있고, 그리고 제가 하고 싶었고, 그리고 해야만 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네, <laughs> 절대 포기하지 않을 것 같은데요.